안녕하세요. 갬성온입니다. 오늘은 거치대를 언박싱 하겠습니다. 노트북은 구조적인 특성상 고개를 약간 숙여서 모니터를 보게 됩니다. 이런 자세가 장시간 지속되면 아무래도 목에 무리가 가게 될 수 있죠. 그래서 고개를 숙이지 않고 어, 화면의 정면을 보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은 거치대를 사용하십니다. 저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맥북을 구입하면서 바로 거치대도 함께 구입하였는데요. 다행히도 적당한 거치대를 고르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먼저 조금 힘이 들더라도 고정력이 좋은 제품이기를 원했습니다. 이 제품의 설명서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성인 남자가 두 손으로 당기거나 눌러서 이 원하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을 만큼 정말 고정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육각 렌치도 동봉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나사가 풀려서 고정력이 약해지면 다시 조일 수 있도록 이런 도구를 넣어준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맥북과 어울리는 소재면서 색상은 맥북과 같은 실버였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 거치대입니다. 인터넷을 좀 검색해 보시면 벌써 많은 분들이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가격에 이런 만듦새라니, 솔직히 이런 제품은 칭찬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두 개를 또 구입하면 추가로 할인을 더 해주었는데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 할인 때문은 아니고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아이패드를 바로 옆에 두고 듀얼 모니터처럼 사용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오 밀리미터 스텝 다운에서 이 실리콘 패드를 맥북이 닿는 부분과 책상과 거치대가 닿는 부분에 부착시켜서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설계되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게는 일 점 사오 킬로그램입니다. 휴대성은 사실 별로지만 그만큼 알루미늄 소재를 아끼지 않았고 맥북을 올려놓았을 때 흔들리거나 쉽게 밀리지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 중입니다. 이제 거치대에 맥북과 아이패드를 올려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매직 키보드와 매직 트랙패드와 같은 액세서리 언박싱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